머리도 좀 이래 맑아지고 그 한번 먹고 나면은 이 좀 뭐지 좀 개운해지는 것 같아요. 그 특히 장에도 좋고 그다음에 수험생들한테는 아마 더 좋지 않을까. 그리고 공부하는 어, 사람들한테도 좋지 않을까. 그리고 아마 제가 먹고 약보다는 이게 훨씬 낫죠, 이게.
지리산 청정꿀 자연을 담다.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메주, 진산명가 공일공 오일구 이이삼일.
나무 관세음보살.
예, 관우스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아우, 이, 이 관우스님 찾아뵈면서 계속 이 뭐 예언만을 저희들이 주문해서 늘 죄송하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이 예언이라는 게 뭐 백 퍼센트만 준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근데 오늘도 어려운 부탁 한번 해야 되겠는데 가능할까요?
아, 예. 예.
틀리시면은 조금 명성에 누가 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하, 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또 뭐 수행이라 생각하시고, 예, 뭐 얼만큼 기도 정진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맞추고 덜 맞추고가 차이가 확연히 날 걸로 봐십니다만은, 그동안 이제 그 국민의힘, 어, 대통령 후보, 어, 예선전을 거쳐서 이제 결선까지 올라왔습니다. 그 예선전 과정에서 우리 관우스님께서 예언을 다 주셨는데 역시 퍼펙트하게 다 마-, 맞추셨어요. 지금, 어, 최종 네 분이, 어, 올라가는 것과 그리고 또 네 분 중에서 두 분으로 압축되는 과정에서 다 예언하셨는데 그대로 다 적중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두 분, 이 김문수 후보와 한동훈 후보, 이 두 분 중에 한 분이 내일 오후에 전당대회를 통해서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로 한 분이 선출이 되십니다. 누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지만 정말 궁금하죠. 누가 될지. 그래서 이 두 분 중에 어느 분이 되는지 여쭤보고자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가능하시겠습니까, 스님?
아, 예. 예.
자, 그러면은 먼저 이 두 분의 육십갑자를 통해서 일단 먼저 한번 풀어보고, 어, 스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동훈 후보부터 한번 육십갑자를 풀어주시죠.
쥐띠네요. 일월 칠십삼 년생 일월 사일. 음.
이분은 뭐 사실 뭐 운 좋게 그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어, <clears throat> 연예인 사주 좀 비슷해가지고 운 좋게 여기까지 이 강까지는 왔는데, 에, 그 하여튼 음, 물이 물이 상당히 많아요, 이분이. 뭐 그 오행상 보면은 다섯 개가 있으니까 아주 한때는 뭐, 뭐 괜찮을지 몰라도 아마 이게 예, 지금까지 올라온 것만 해도 뭐 기적이다 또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너무 이렇게 물이 많아가지고 변화무쌍한 분이에요. 이게. 예. 이 치우치는 데 확 치우치고 또 안 될 때는 안 되고 뭐 이런 격이거든요. 예.
그러면 한동훈 후보의 사주를 봤을 때는 이 경마로 비교하자면 이제 경마는 경주마들이 있죠.
네.
거기에 이 복병마 정도 되겠군요.
예. 그리고 그런 게 되죠. 뭐 이렇게 갑자기 뭐 이렇게 팍 튀어나온다든가, 예.
예. 튀어나온 그, 예.
예. 또 갑자기 또 훅 꺼진다든가, 예.
꺼지게 된다. 복병마.
예. 그런 게 되죠.
예. 복병마는 이제 기록은 최고 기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잘 뛰면 그냥 일 등이고 못 뛰면 꼴찌고 기복이 좀 심하다는 거죠.
기복이 심하죠.
예.
예. 예. 그리고, 예. 김문수 후보를 한번 볼까요?
예.
<clears throat> 이분이 이제 오십일 년생 팔월 이십칠일이네요. <clears throat> 토끼띠. 이분이야말로 그 뭐 저도 뭐 잠깐 이래 들어봤는데 이, 이, 이 말씀은 뭐 이렇게 이 두 분이 붙여놓으면은 말씀은 좀 뭐 저, 좀 못하셔도 이 내공이 상당히 쌓여, 쌓여 있어요, 이분은요. 그리고 음양오행상 골고루 다 이렇게 다 잘 들어있고, 그래서 아, 상당히 참 운세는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이 음양오행이 아주 골고루 이렇게 다 들어있는 분들은 이, 이, 이 정치인 중에서도 이렇게 없거든요. 사실 이분도 뭐 출마하고 싶어 출마한 게 아니라 그 자기 소신껏 밀고 나가니까 이렇게 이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뭐 저는 좀 알고 있지만은, 예, 박사님 뭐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예, 예.
김문수 후보는 어떻게 보면 세상이 부른 인물이죠.
네, 그렇죠.
예, 왜냐하면 본인은 사실상 거의 뭐 정계 은퇴를 하다시피 그 저기 광화문에서 유튜브 하시고, 뭐 유튜브 할 때 뭐 저하고도 인연이 있었습니다만은 김문수 티비라는 유튜브 하시면서 저를 만나면 항상 하셨던 말씀이, 아, 나는 이제 정치를 떠난 사람이다.
그 수준에 했죠. 예, 예,
나는 정치 후학들이나 뭐 기르려고 한다. 뭐 이런 말씀 늘 주셨어요. 저하고 같이 이제 사석에서 뭐 어, 식사할 때나 이럴 때 그 늘 그 말씀을 주셨는데, 이 갑자기 윤석열 정부에서 어, 노사정 위원장으로 발탁되고, 그리고 이제 노동부 어, 장관이 되었죠.
예.
그리고 이제 어느 순간 이 강력한 대통령 후보군으로 급부상을 했지요. 근데 그게 그 사실은 민주당에서 어, 어떻게 보면 김문수 후보를 키우느라, 예.
만들어냈다고 뭐 그 과언이 아니죠. 예.
그 과거에 이제 뭐 민주당의 추미애 의원이 그 윤석열 검찰총장을 대통령으로 만들었다면, 이번에 이 지금 현재 지금 대통령 후보, 지금 이제 이 강력한 후보 중에 한 분이죠. 어, 내일이면 결론이 나집니다만은, 이 민주당에서 그 당시 이 서영교 의원이 이 국무위원들에게 어, 일동 기립,
아, 예. 사과하라 했던 그렇죠.
어, 사과의 절을 일동 경례 해가지고 뭐 국무총리를 비롯해서 국무위원들, 장관들이 전부 다 그 저기 서영교 의원이 시키는 대로 다 했죠.
그때 당시에. 예, 예. 다 하더라고. 근데 옆에 뭐, 예.
지금 뭐 한덕수 후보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유일하게 일어서지 않고 사, 예, 사과하지 않은 딱 한 분이 주목받았죠.
아, 저도 봤습니다, 그걸. 네. 예, 예.
바로 그게 그 김문수 노동부 장관이었습니다.
아,
그때 많은 국민들로부터 야, 저분 누구냐?
아,
강단 있다. 어? 저 정도는 돼야지. 지도자가 되려면은 시키면 시킨다고 전부 다 이건 아니지 않느냐. 해서 아, 그 역시 그 김문수 노동부 장관의 그 정치력이 돋보였던 그 순간이었습니다. 국회의원, 삼선 국회의원 했고 경기도지사를 두 번 했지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노동부 장관 하시고 어, 이 정도면은 뭐 어디 내놔도 이 경력으로 보자면은 손색이 없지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이 김문수 후보의 장점은 이 안정감이 있습니다. 안정감.
그렇죠.
그 지금 육십갑제도 육십갑제 안정감 그런 게 들어있지 않습니까?
예, 뭐 골고루 골고루 이렇게 있어가지고 예, 이런 이 정치인 중에서 이런 사주가 없거든요. 예, 이런 육효가 육갑이 또 나오진 않고 아주 골고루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예, 이분이 아마 이 대통령으로 아마 당선되면은 이분이 아마 그, 이, 또 소신껏 또 잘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그 라오스에서 기도해 봤지만은 그 문수 보살이 자꾸 나오고 그래서 아, 참, 참 대단한 일을 아마 하실 것이다. 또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혹시 뭐 요즘도 관우스님 기도 중에 문수보살이 조금 나오십니까?
어, 그럼요. 예, 계속해서 뭐 이렇게 기도할 때마다 나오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 문수 보살이 자꾸 이렇게 나와요. 또 선몽을 하고. 그래서 이게 앞으로 이게 그 대한민국에는 문수 보살이 아마 그 좀 이 기도 영험이 많지 않을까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자, 이제 반면 이제 한동훈 후보는 신선감은 있고 신선도가 있지요. 젊고 그리고 세대 교체의 아이콘이고. 근데 이제 한 가지 단점이란 좀 안정감이 예, 떨어진다는 거 하나, 또 그 경험이 또 많이 좀 떨어진다는, 정치 경험이 많이 떨어진다는 것 하나, 그리고 또 윤석열 대통령과의 어떤 배신자 프레임, 이게 이제 발목을 잡고 있어가지고 뭐 어떤 결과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지만 이제 한동훈 후보는 중도층으로부터 많은 지지를 받고 있고, 이 한덕수 후보는 정통 보수층으로부터 지지를 많이 받고 있고 해서 어, 내일 정말 결과가 궁금합니다.
아, 떨어지죠. 예. 예.
물론 뭐 내일 오후면은 뭐 궁금증은 다 해소되겠습니다만은, 우리 시청자분들은 특별히 어, 하루 전날 미리 그 결과를 알고 싶다. 이래서 지금 관우스님을 모셨습니다. 관우스님, 저희 폼생폼사의 돌발 질문 들어갑니다. 자, 내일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이 결승에 오른 두 분, 이 김문수 후보와 한동훈 후보, 과연 누가 일 위가 되고 누가 탈락을 하게 됩니까? 말씀하기 곤란하시면 말씀을 안 주셔도 됩니다.
아, 참, 참, 아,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은 어차피 예, 두 사람 다 올라갈 수는 없고 이제 예, 예, 냉정하죠.
승부의 세계 냉정하죠.
예. 한 사람만 이렇게 예, 예, 뽑혀야 되는데 제가 기도해 본 결과 참 제가 그 몇 번 그 한동훈 그 후보를 좀 이렇게 좋게 좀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막 하- 저 신도분들한테 항의 전화 와가지고 스님 그 사람이 뭐 벌게 있냐 그래서 <laughs> 그래도 그래도 그 배신 프레임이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 보수에 그래도 표를 많이 가지고 있다. 이러니까 너무 미워하지 말고 다 알읍시다. 이래가지고 한번 했는데 에, 제가 본 결과는 에, 그래도 김문수 후보가 에, 전당대회에서 아마 이렇게 뽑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야, 이거 내일, 내일이면 이제 이 결과가 나옵니다. 이 예언이 또 적중하시면은
그 그래가지고 에, 김문수 후보가 막 뽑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에, 그리고 이분하고 이제 에, 한덕수 후보하고 이 단일화를 하면은 아주 엄청난 파괴력이 있을 거예요. 예, 과거에 그, 그 저기 서울시장 한 분이 그, 그 오 퍼센트밖에 안 됐잖아요. 처음에 출발할 때.
박원순 시장과 안철수 후보의 차이가 그 정도 났죠.
예, 박원순, 아, 박원순 이래 오 퍼센트밖에 안 됐잖아요. 그래서 밀어주는 바람에 그냥 뭐 삼선까지 했잖아요.
예. 예.
그러다시피 아마 이 내일 이게 김문수 후보가 아마 뽑히고, 예, 한덕수 후보하고 이제 단일화하면 엄청난 파괴력이 아마 있을 거예요. 그럼 뭐 그 생각을 하면은 저쪽에서 민주당 쪽에서는 아주 겁이 나겠지요. 그리고 뭐 어제도 뭐 그렇게 됐고 이제 줄초상이 났고 그러니까 아마 이쪽에는 그래도 희망이 있다. 그리고 이분이 김문수 이 후보는 과거에 저쪽에 있어 봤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좌파의 그 심리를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그래. 그래서 지난번에 국회의원 다 뭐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눈치 보면서 일어나는데 이분은 당당하게 있는 거 보고 아, 저분이, 저분이 보수의 아이콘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예. 그, 이 좌파의 어떻게 보면 대부격인데, 그 운동권의 대부격이었죠.
아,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이제 이 전향을 했지요. 이, 이 공산주의 사상은 잘못된 것이다. 어? 공산주의 사상으로는 이 민주화를 이길 수가 없다. 그러니까 진정한 민주화는 어, 공산주의로부터 탈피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공산화, 그러니까 운동권의 이 세뇌교육으로부터 탈퇴하는 것이, 예, 그게 어, 김문수 후보의 강점이 될 수도 있는 거지요. 마치 문수보살이 해탈의 경지에 이른 듯한 느낌도 드네요. 운동권에 있다가 전향을 하면서 이 공산주의는 잘못된 것이다.
아, 그럼요. 예. 예.
네? 민주주의를 이길 수 없다. 뭐 이 말씀을 주셨는데, 자, 우리 관우스님께서 이렇게 꼭 예언을 하실 때 반드시 드시는 음식이 계시다고요.
아, 예. <laughs> 이거, 이거 제가 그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목욕재계 하고, 어, 요거를 이제 물에 타서 한, 한 사발이죠. 타서 이게 마십니다. 마시면은 이, 이 머리가 맑아지고, 그리고 기도가 더 잘 됩니다. 그리고 장이, 예, 튼튼해지고, 그리고 이 또, 또 죄송하지만은 이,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되지만은 이 변 색깔이 아주 노랗게 나오고 좋습니다. 예. 그래서 예, 소화가 안 되고 또 장이 좀 더부룩한 분들은 이걸 드시면은 아마 특히 좋고, 수험, 수험생들도 아마 이거 먹으면은 더 좋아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청국장 분말이요.
예.
네, 뭐 청국장 분말하면 진선명가, 애국기업 진선명가의 청국장 분말, 뭐 지리산에서 예,
그, 그, 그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 그 대구 사는 그 보살님이신데, 그, 이, 뭐 서문시장 같은 데도 이렇게 있지만은 뭔가 모르게 그, 예, 지리산에서 나면은 뭔가 모르게 더 좋을 것 같다.
지리산에서 만드는,
이래서 또 구입을 해서 먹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역시 이 일반 예, 분말하고 틀리다. 그렇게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진선명가의 청국장 분말은 이 청국장을 띄워서 그걸 자연 건조를 합니다.
아, 예,
자연 건조를 해서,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손이 들어가죠. 자연 건조를 해서 이제, 어, 분말을 이렇게 만들어내는데, 그러니까 이게 선식으로 치면은 가장 그 프리미엄급이죠.
예, 예.
예.
그리고 이것도 보니까 이게 그 청국장 냄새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도 그 전혀 안 나고 먹기가 좋더라고.
예.
그리고 이 약간 트름을 좀 해보면은 <laughs> 이것도 거의 뭐 냄새가 안 날 정도로 아주 좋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냄새를 없애는 기술을 한 게 아니고
어.
자연, 자연광으로 지리산에서 그 청정한 맑은 공기를 쐬면서 자연 건조를 하기 때문에 냄새가, 어, 덜한 겁니다.
아, 예.
뭐 청국장의 그 고유한 냄새가 없어지는 겁니다.
네, 예, 예.
자, 끝으로 그래도 이제 내일이면 두 분의 결과가 나옵니다만 한 분은 승자가 되고 한 분은 패자가 될 겁니다. 그래도 두 분, 자, 한동훈 후보에게 덕담 한마디 주시고요, 먼저. 그리고 김문수 후보에게 덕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참 뭐, 예, 한동훈 후보는 뭐, 뭐, 그, 결과에, 내일 그 결과에 뭐, 에, 이런 거 저거 따지지 마시고, 에, 한 분이 딱 되면은 좀 이렇게 또 밀어주시길 또 부탁을 드리고요. 또 김문수 후보님도
아유, 그래도 그 보수의 희망이죠.
아 그렇죠.
어, 한동훈 후보는 덕담, 덕담을 해주시는데 뭐 아주 당, 한동훈 떨어졌어 뭐 이렇게 결론을 내시면서 그건 덕담이 아닌데요.
이분도 뭐 아,
이게 한동훈 후보가 됐더라도 이렇게 아주 좀 그래도 우리 간호사님 그래도 예,
저는 뭐 이거 저 이거 저 나이가 저 젊으시니까 뭐 칠십 년 칠십삼 년생밖에 안 되니까 앞으로 또 기회가 많아요.
예. 그 미, 미래, 미래, 이 보수의 미래죠, 어찌됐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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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예, 뭐
그리고 또 아마 요번에 아마 아, 큰 공부를 했을 거예요 아마.
큰 공부했을 거예요. 예.
예, 아 이거는 이 정치라는 게 이런 거구나 하고서는 공부를 많이 했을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또 변화무쌍한 일이 또 많아요. 그러면은 거기 잘 헤쳐나가시길 이제 부탁드리고.
아니, 간호사님께서 심지어 우리 한동훈 후보에게, 아니, 김문수 후보는 문수보살이지만은 한동훈 후보는 그 호법신장격인데 지금 깨우침을 해서 지금 뭐 보현보살까지 왔다고 하셨는데 뭐 보현,
호보심장이 예. <laughs> 네. 이제 앞으로 이제 그, 그, 그 정도 급으로 이제 가신다. 뭐 그러죠. 예. 예, 호법 심장에서 이제 한 발짝 물, 저, 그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예, 보현보살로 이제 이렇게 문턱에 들어서지 않을까, 예, 그렇게 또 생각하고요.
보현보살까지. 그렇죠. 이번, 이번 그 이 경선 전국에서 굉장히 정치적으로 많이 성숙했을 걸로 봐집니다.
아이, 그럼요. 예, 예.
예.
하루아침에만 아마, 아마 많이 생각을 하고 깨달았을 거예요, 아마.
예. 자, 그리고 이제 끝으로 자,
예.
강력한 후보, 예, 김문수 후보는 어떻습니까? 덕담 한번 주시죠.
이분은 뭐 앞으로, 에, 이렇게 좀 후보로 많이 이제 최종적으로 뽑히시면은, 예, 앞으로 좀 잘 이렇게 하셔서, 예, 또 관문이 하나 남았어요.
그렇죠.
예, 어차피, 예, 이 저쪽에 한덕수 후보하고는 단일화를 해야 돼요.
단일화. 한덕수 후보와 예.
예, 서로 헤어지면 안 되고, 예, 서로 각각 나오면 이건 안 됩니다. 단일화를 해서 또 과거에 또 이런 데더라 저분 하면은 단일화 한다 하더라고요. 그런 말씀도 했다시피 아마 좋은 결과를 얻어가지고, 에, 다시, 예, 이십이 대지요? 이십이 대, 이십일 대인가요? 이십일 대 대통령으로 아마 다시 이렇게 단일화를 해서 뭐 잘 되셔가지고 만약에 저 대통령이 되시면은 국민들을 잘 보듬어 가지고 잘 하시리라고 생각하고 아마, 아마 역대 대통령 중에서 아마 최고 잘하시리라고 또 생각합니다. 물론 박정희 대통령님 빼놓고는 예. <clears throat> 좋은 일이 있으리라고 저는 또 생각합니다.
성불하십시오. 머리도 좀 이래 맑아지고 그 한번 먹고 나면은 이 좀 뭐지 좀 개운해지는 것 같아요. 그 특히 장에도 좋고 그다음에 수험생들한테는 아마 더 좋지 않을까. 그리고 공부하는 어, 사람들한테도 좋지 않을까. 그리고 아마 제가 먹고 약보다는 이게 훨씬 낫죠, 이게.
지리산 청정꿀 자연을 담다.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메주, 진산명가 공일공 오오일구 이이삼일.